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SK매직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파헤쳐 볼 정수기는 바로 올인원 직수정수기. 오늘 이 제품을 파헤쳐 볼 건데요. SK매직 올인원 직수 정수기를 파헤치기 전에 우리가 SK매직을 왜 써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설명을 드릴게요. 매직 렌탈 서비스가 좋은 이유인데요. 일단은 첫 번째로 필요성. 우리 가족을 건강을 지킵니다. 직수정수기 같은 경우는 미네랄이 풍부한데요. 이 미네랄은 필수 오 대 영양소, 탄소, 지방, 단백질, 비타민, 미네랄. 이 필수 오 대 영양소에서 이 미네랄인데 엄청 중요하겠죠. 이 미네랄은 칼슘과 마그네슘, 나트륨, 칼륨 등 비롯하여 아연, 인, 요오드 등 모두 미네랄에 포함되는데 면역력 향상부터 독소 배출까지 한다고 합니다. 두 번째로는 편리성. 커피, 차, 컵라면, 아기 분유, 얼음 설거지까지 정수기의 기본의 온수, 냉수까지 다 되니까 당연 편리하겠죠. 신뢰성으로 SK매직은 직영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고요. 원스텝 맞춤 서비스 생산부터 설치, 사후관리까지 모두 SK매직에서 합니다. 그래서 다른 곳 같은 경우는 육 개월마다 필터를 갈아주지만 우리는 직영 서비스라서 사 개월마다 필터를 또 갈아주고 있습니다. SK매직을 왜 써야 하는지 알았으면은 이제는 파헤치기에 들어가겠습니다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버튼은 상단에 달려 있습니다. 그럼 버튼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출수 코크 유브이 안심케어. 이 유브이 안심케어는요, 유브이씨 파장 대역의 자외선을 이용한 살균 기술로 잔류성 물질 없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세균을 제거한다는 가장 안전한 살균법입니다. 그러면 유브이씨란 뭐냐면 세포의 디엔에이를 파괴해버리는 파장이라고 인터넷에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한 컵. 이 한 컵의 기능은 누르시게 되면 종이컵, 일반 우리 종이, 종이컵 있잖아요. 종이컵의 팔십 퍼센트 물이 떨어지고 이백오십 밀리리터는 종이컵 두 개, 오백오십 밀리리터는 커피 테이크아웃 잔 큰 거 하나고요. 연속은 천 밀리리터 후에 물이 멈춥니다. 냉수, 정수, 온수. 온수에는 이제 미온 유화수까지 가능 나오고 있고요. 아이 전용 버튼인데요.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전용 버튼으로 건강한 물 습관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. 정수와 냉수만 추출되어 화상 등 안전으로 사고로부터 보호를 해줍니다. 아이들까지 생각하는 SK매직입니다. SK매직 올인원 직수 정수기의 최대 특징, 바로 올인원 직수 all steel입니다. 우리 아이, 우리 몸 챙기실 수 있는 SK매직 올인원 직수 정수기입니다. 그러면 SK매직 올인원 직수 정수기 파헤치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